턴 D8 모델입니다. 오늘 타볼 제품은요, 체인링도 하고 나름 좀 이제 물통 케이지만 한번 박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타보겠습니다. 쇳돌도 있고 가봅시다. 그렇죠. 이렇게 잡고, 잘 나가네요. 이게 막 삐그덕삐그덕거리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이게 확실히 옛날에는 그 접는 자전거들이 대부분 이게 막 삐그덕삐그덕 했거든요. 아직 새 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확실히 MTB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면이 있네요. 이런 데를 이제 큰 바퀴로 훅훅 올라가는 거랑 작은 바퀴로 여러 번 나눠서 다다다닥 올라가는 거랑은 분명히 틀리고요. 승차감 나쁘지 않아요. 이걸로 이제 장거리를 도전해서 장거리에서 이 포지션 자체에서 어떤 단점들이 있는지, 어떤 점을 보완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변속감도 아직 클라리스 등급인데 8단까지죠. 8단까지 있습니다. 근데 나쁘지는 않네요. 아직 초기 세팅이라 이 세팅 값이 좀 틀어지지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오, 이거 1단에서 이상하네? 막 소리가 들리네요? 1단은 많이 사용할 텐데. 1단으로 지금 5.8%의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데 그냥 올라갈 만합니다. 그냥 1.5%, 9.4%네요. 언덕이 꽤 되는데 그냥 저냥 이거면 충분하겠다 싶네요. 클라리스 정도면. 12.3% 언덕인데 그냥 넘어왔습니다. 이게 자체 와리가리 <laughs> 아주 좋네. 확실히 기어가 좀 틀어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1단하고 8단일 때 이 동작이 자유롭지가 못하네. 소리가 막 나네. 끼리끼리 그러면서. 한번 어디까지 속도가 나나 한번 봐야겠어. 가자. 케이던스는 대략 80 정도로 달릴 때 한 20km 정도 나오네요.
83. 예, cadence가 그렇게 MTB 기어비는 아니네. 그러니까 시마노 클라리스니까 로드 구동계랑 비슷한 게 맞구나. 이쪽에서 27, 30, 32, 우와! 34. Cadence 84고 8단입니다. 30, 오르막길 줄어듭니다. 바로 힘 빠지네요. 바로 힘 빠졌어요. 34까지도 나오네. 지금 역풍이고 저쪽으로 돌아서 갈 때는 어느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지. 오! 그리고 다시 스프린트 준비. 29, 30, 31, 32, 더 이상 8단 끝. 33, 84 cadence. 35, 내리막길. 37, 39. 어우, 노면 안 좋아. 큰일 날 뻔했네. 39까지 갑니다. 39. 27. 언덕. 아유, 아, 힘들어. 미니벨로의 장점이 또 있네요. 예, 뭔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사진을 찍고 이런 게 자유롭다는 거죠. 이게 한 손으로 이렇게 운전하기가 어떤 자전거보다 좀 편한 느낌이 있습니다. 로드는 제일 불편했고 MTB도 이렇게 들고 가면서 찍을 수는 있는데 좀 불안하죠. 근데 미니벨로는 좀 만만해요. 만만한 면이 있고, 이렇게 물론 이제 고수가 되면은 당연히 이제 MTB나 로드나 다 찍으면서 가던데 저는 아직까지 불안해서 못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 운전해도 전혀 거리낄 게 없고, 이렇게 풍경을 좀 구경하기도 좋고 아주 만만합니다.